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수 이야기 오세욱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맨홀 뚜껑과 관련해서 렐로 삼각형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 렐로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커피 우유를 먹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커피 우유를 가만히 들여다보니 우유팩 모양이 보통 우유팩과는 다르게 모양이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리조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벌써 어떤 우유팩인지 짐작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바로 땡땡 우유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삼각팩에 담긴 커피 우유입니다. 이른바 삼각포리 커피 우유라고 불리는 이 제품. 이번 시간에는 이 삼각 우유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각 우유팩은 말 그대로 사면체, 즉 삼각뿔 모양의 비닐팩에 커피 우유를 담고 있습니다. 이 삼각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정삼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정사면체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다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4개의 모든 면들은 모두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이등변 삼각형들은 모두 합동입니다. 정말 그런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 AB와 변 CD의 길이를 빨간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변 AC와 BC, 변 AD와 BD는 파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정확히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들이 4개의 모든 면을 이루고 있는 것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두 변 AB와 CD의 길이를 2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다른 4변 AC와 BC, AD와 BD의 길이는 루트 3이 되겠죠. 저번 시간에 다룬 피타고라스의 정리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조금 전의 그림에서 변 CD의 중점을 H라 두고 변 AB, CD, AH를 따라 잘라서 사면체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도가 나오게 되는데 변 AB와 BA-의 길이가 2, 변 AH와 A-H-의 길이가 루트 2, 즉 가로의 길이가 4, 세로의 길이가 루트 2인 직사각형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에 이 삼각 우유팩의 장점이 숨어 있습니다. 이 삼각 우유팩을 생산할 때 가로의 길이가 4, 세로의 길이가 루트 2의 비율인 직사각형으로 재단하면 되기 때문에 짜투리 없이 만들 수 있어서 버리는 부분이 없게 되고 그리하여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삼각 우유팩의 특징들을 수학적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답니다. 삼각 우유팩의 사면체는 정확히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들이 4개의 모든 면을 이루고 있어 공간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공간 채움 입체 도형이자 그 삼각 우유팩의 전개도가 평면 또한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평면 채움 도형으로 구성되어 있다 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공간 채움 입체도형, 평면 채움 입체도형 생소하실 건데요. 보통 정육면체나 정육각 기둥이 공간 채움의 특성을 만족시키는 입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 우유팩에는 또 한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 이 삼각 우유팩을 쌓아서 보관한다면 빈틈없이 오밀조밀하게 쌓아서 보관할 수 있고, 우유팩을 옮길 때도 사진과 같이 육각기둥 모양의 상자에 담는다고 한다면 간편하게 옮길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삼각 우유팩 모양의 용기는 자체 생산 비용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운반에도 참 편리하게 이용될 수 있답니다. 이 삼각 우유팩에 들어있는 커피 우유를 먹는 방법도 여러가지죠. 꼭지점 부분만 가위로 잘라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빨대의 날카로운 부분으로 우유팩의 몸통에 꽂아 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팩의 몸통에 빨대를 꽂아 먹는 걸 좋아한답니다. 다른 마개 제품에 비해 개봉하는 데 있어서 편의성이 많이 떨어지고 불편하지만 독특한 포장 방식 때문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듣다 보시면 이런 의문도 드실 텐데요. 그럼 다른 우유팩들도 삼각 우유팩 모양으로 만들어 판매를 하면 될 텐데, 마트나 슈퍼마켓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우유팩 모양은 왜 다른 모양일까? 그 이유는 휴대성과 안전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야기 드리면 우리가 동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종이 우유팩은 상당히 과학적인데요. 정사각형 모양을 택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에서도 같은 힘을 받아 파손의 위험성도 적으며, 우유팩에 사용되는 종이는 방향을 다르게 여러 번 압축한 것으로 쉽게 찢어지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윗부분을 삼각 모양으로 만들어서 여유 공간을 두었기 때문에 쉽게 터지는 것도 막아주고 우유팩을 열어 먹기에도 편하게 만들어둔 것이라고 하네요. 이제 마트나 슈퍼마켓에 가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서 우유를 사드셔도 참 좋겠습니다. 자, 우리 동네 수이야기 오늘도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혹시 어렵거나 지루하시진 않으셨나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수로 이야기해보는 재밌는 이야기를 좀 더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